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다니엘 10장 가장 치열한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이 다니엘 10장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벌어지는 영적 대쟁투를 계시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 지체된 까닭은 바로 이 전쟁 때문이었지요. 하나님의 천사들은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당신의 백성들의 최상의 혜택을 위하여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하지만은 거기에 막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부를 대항하여 싸우는 사단과 그의 사자들이 엄연히 존재하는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무관심하거나 좋은 것을 아끼는 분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다니엘 10장 12절과 13절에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바사국의 군주인 고레스의 마음 가운데 치열한 전투가 있었습니다. 구속의 경륜을 이루고자 하는 하늘의 군대들과 그 길을 막으려는 땅의 군대들은 바사국 군주의 마음을 점령하려고 다니엘이 금식하고 기도하는 동안 전투를 벌였습니다. 다니엘은 고레스에게 나가서 그가 예언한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도구임을 알렸고 예레미야의 서책을 보이면서 유다 백성들을 돌려보내도록 호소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돌아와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고레스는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했지요. 그것은 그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는 악한 영들의 방해 때문이었습니다. 사단은 자신에게 영혼을 판 군주들과 위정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고 교회와 당신의 백성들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늘 노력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에스더서의 하만과 같은 자들은 언제든지 등장할 수 있으며 저들은 한날 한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나무에 달기 위해 모략을 꾸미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함께 연합해도 부족할 판에 서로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비난하고 시기하면서 서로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다투는 것은 원수에게 공동체를 갖다 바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이 긴급한 요구에 대하여 군장 미가엘이 함께 도왔다고 천사는 이야기합니다. 여기 중요한 기별이 담긴 인용문 하나를 제시합니다.
엘렌 화이트의 주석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악 간의 쟁투는 날마다 날마다 계속되고 있다. 기회도 많고 유리한 점을 많이 지닌 사람들이 이 싸움이 얼마나 치열한지를 왜 실감하지 못하는가? 그들은 이 점에 관하여 이해력이 있어야 한다. 하나님은 크신 통치자시다. 그는 그의 최상권으로 땅의 주관자들을 제어하시며 다스리신다. 그분은 그의 대리자들을 통하여 세상 기초가 놓이기 전에 이미 정해진 그 일, 구속사업이겠죠? 구속사업을 하신다. 한 백성으로서 우리들은 보이지 않는 대리자들 간에 진행되고 있는 대쟁투, 곧 충성스러운 천사들과 배역한 천사들 간의 큰 싸움을 마땅히 이해하여야 할 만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악한 천사들은 그들의 공격 노선을 구성하고 군 지휘관들, 왕들, 주관자들, 그리고 반역한 인간의 세력들을 지배함으로써 계속 일하고 있다. 그대들의 목소리가 미치는 범위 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천사들의 봉사에 관한 이해를 촉구해야 한다. 결코 환상적인 추측에 빠지지 말라. 기록된 말씀이 우리의 유일한 안전책이다. 하늘의 지적 존재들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도록 우리도 다니엘과 같이 기도해야 한다. 천사들은 부리는 영들로서 구원을 얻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았다. 기도하라. 그 전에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그런 방법으로 기도하라. 여기에 분명히 우리는 기도가 아무런 열정도 없이 드려져서는 안 되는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지금도 치열한 전쟁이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무관심하게 그분의 이 거룩한 전쟁의 방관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졸음에 겨운 눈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주문을 외우듯 기도문을 외우고 자리에서 일어서겠느냐 말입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는 그런 방법으로 기도하라는 호소가 얼마나 실감나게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 치열한 전투에서 패잔병이 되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해야 함에도 우리는 얼마나 무관심하며 이런 영적 전쟁을 깨닫지 못하는지요. 주님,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저희들에게 간절한 마음을 주셔서 진실하며 애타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이 치열한 전투에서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하늘 군대들과 연합하게 하시고 우리의 대군 미가엘을 전적으로 의지하여 승리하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